누가 라면 먹여줄 사람?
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단비스입니다. 자, 요거 뭐는 앵두나무입니다. 앵두나무 해가지고 보통 이렇게 마-, 많이 공원 같은 데서 보이고 그러는데요. 어, 봄에 한 삼, 사월 그때 벚꽃 필 때 벚꽃처럼 하얀 꽃이 피는데, 자, 앵두가 무진장 많이 열렸네요. 어우, 자, 요거 뭐 그냥 따서 드셔도 되고, 그냥, 어, 그냥 드셔도 되고, 그 다음에 저 뭐야, 과실주 같은 거 많이 드시죠? 자, 이게 뭐 농-, 농약 같은 거 치고 그런 데가 아니기 때문에 집 앞이라서. 음, 새큼하다. 조그만 앵두죠? 좀 덜 익었나? 좀 <laughs> 시큼한 느낌이 나는데, 어우, 무진장 많이 열렸네. 음. 자, 아무튼 어머니가 좀 많이 따, <gasps> 저 뒤까지도 이렇게 많어. <laughs> 자, 어머니가 따놓으셨는데 과일주를 담가 먹었지 어떨지 모르겠는데, 아, 특히나 요게 요거 자체도 뭐 마-, 맛있기도 하고 그러긴 한데 봄에 꽃이 상당히 이쁩니다. 근데 자, 한번 들어가서, 어, 따놓은 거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우샤. 자, 여기 따놓은 앵두인데요. 씻은 거죠, 깨끗하게. 요거 하나 먹어봐봐. 앵두.
아.
맛이 어때? <laughs> 유튜브 보냐고 정신없네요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, 과일 같은 경우 진짜 과일뿐만이 아니고 뭐 다양한 야채 채소 같은 경우 대부분 그 사서만 드시지 직접 이렇게 따거나 만들어서 드시진 못하는데, 자, 하여튼 이렇게 한번 따셔 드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. 음. 물론 시골 같은 데 가서 막 무조건 따먹고 그러면 서리한다고 그러죠. <laughs> 그래서 혼날 수도 있으니까 그런 거 조심하시고 한번 이렇게, 음, 키우는 재미, 하는 재미도 좋을 것 같고, 아, 저, 저기 아까 그 앵두나무입니다. 자, 앵두나무인데 하여튼 기회가 되시면 한번 맛있게 따보시고요. 어, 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과실주로도 한번 맛있게 담가서 <laughs> 드셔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음. 따놓으니까 좀 뭐라 그럴까? 신맛이 덜하고요. 탱글탱글한 게 좀 괜찮기도 하네요. 자, 여기까지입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